한평생 무사고로 살아온 운전자가 단 한 번의 실수로 뺑소니 혐의자가 되었습니다. 피해자 상태를 확인하고 연락처도 받았지만 저장 버튼을 누르기 전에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 후 일주일 뒤 경찰에 연락, 뺑소니 혐의로 출석하십시오. 이 한 통에 모든 게 무너집니다. 뺑소니가 성립하려면 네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. 첫째, 상해 발생. 둘째, 구호조치 불이행. 셋째, 인적사항 미제공. 넷째, 도주의 고의. 즉, 고의로 도망가려는 마음이 입증되어야 합니다.
괜찮으신가요?
진짜 도망친 게 아니라면 끝까지 설명하고 입증해내야 합니다. 씨씨티비 확보가 생명입니다. 아파트 관리소, 인근 상가, 주변 차량 블랙박스까지 모두 확인해야 합니다. 그 영상 한 장면이 당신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. 조사 전에 의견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. 당시 상황, 피해자 상태 확인, 연락처를 받으려 한 정황을 구체적으로 적으셔야 합니다. 조사는 기억 싸움이 아니라 논리 싸움입니다.
합의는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?
치료 끝나고 이야기하시죠.
피해자가 치료 끝나고 이야기하자라고 한 말은 합의 여지를 남긴 겁니다. 보험 접수, 치료비 선지급 등 성실한 태도를 적극적으로 보여야 합니다. 그게 처벌 수위를 결정짓습니다. 도주치상죄는 법정형이 매우 무겁습니다. 그러나 도주의 고의가 없음과 적극적 합의 노력이 인정되면 벌금형이나 기소유예로 끝나는 사례도 많습니다. 일 단계, 즉시 보험 접수 및 피해자 상태 확인. 이 단계, 씨씨티비 확보 및 의견서 제출. 삼 단계, 변호사 입회하에 조사 대비 시뮬레이션. 단 한 번의 실수로 도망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법은 고의와 실수를 엄격히 구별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진심을 증거로 보여주시면 됩니다. 억울한 뺑소니 혐의, 단 한 번의 진술로 뒤집을 수 있습니다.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함께하겠습니다.